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행복한 일, 항상 웃음 지는 날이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14번 절제가 나왔죠. 절제. 우리가 절제 중용 찾기가 힘들잖아요. 이럴까 저럴까 중간 찾기가 힘들어요. 가족끼리도 어떤 중용 절제, 절제하기 힘들죠. 막 질르고 싶을 땐 질르고 하지만 이거는 찬물 더운 물 섞으면서 중용을 취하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성질대로 다 안 되잖아요. 주변 환경 눈치도 봐야 되고 이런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행동해야 되고, 연애운에서는 두 마음일 수 있죠. 이럴까 저럴까. 쥐띠 오늘 운세에서 절제 카드가 나와서 절제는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잘 안 되고 상황이나 주변 환경 그런 상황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내가 중용 절제를 해야 되는, 맘대로 좀 힘드시지만 참아보시고 좀 절제, 이것도 너무 하다 보면 결정장애가 또 올 수도 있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월드카드가 나왔죠. 월드는 나만의 세상을 이루는 거죠. 가족끼리도 그동안 너무 기다리고 염원했던 거 있다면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오랫동안 승진에 누락되고 승진이라든가 이런 결과물이 있고, 사업에서도 어떤 좋은 큰 오더나 어떤 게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오랫동안 갈고 닦고 이런 사람하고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월드카드가 나와서 월드에 나만의 세상을 펼치고, 그동안 염소자리 토성이어서 시간은 좀 걸렸지만 정말 내가 원하던 걸 결실을 맺고 좋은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검 소드가 나왔죠. 검 소드는 이제 저거죠. 결심을 한 거죠. 어떤 가족끼리도 야 우리 이렇게 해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허리띠를 졸라맨다든가 어떤 결정을 한다든가 큰 집으로 이사 가려고 프로젝트를 한다든가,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결심, 칼을 뽑았죠. 명확하고 명료하고 이런 혁명투쟁 이런 날이 있지 않을까 싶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소드처럼 이제 명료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에이스가 나와서 소드에 이제 어떤 걸 결정짓고, 이건 지식이고 결단력, 명료성 있는 날로 보입니다. 자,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선 펜타클 에이스가 나왔죠. 펜타클은 새로운 기회 찬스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도 가족끼리도 현실적으로 어떤 새로운 이런 게 올지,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새로운 찬스, 기회니까 새로운 나한테 어떤 제안이 올지 이런 걸 잘 살펴보시고, 연애운에서도 현실적으로 정말 내가 마음에 든 사람, 그동안 기다렸던 분이 나타날 수 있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에이스가 나와서 펜타클 에이스의 현실적이고 정말 기회, 찬스 이런 좋은 날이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소드 7이 나왔죠. 소드 7은 소드는 지혜, 지식 이런 생각이죠. 이건 가족끼리도 어떤 생각을 훔쳐오고 이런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나의 이제 아이디어, 비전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직장도 너무 이런 거 다 가르쳐 주다 보면 직장도 다 경쟁이잖아요. 다 승진 대상에 경쟁 상대고, 사업도 내가 이 사업을 위해서 돈을 벌었다면 모를까 돈도 안 번 상태에서 정보를 주시면 안 돼요. 연애운에서는 이제 이 상대방이 굉장히 재치 있고 이성이 많은 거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7이 나와서 7은 신의 수, 고독의 수, 8단계를 가기 위해서 약간 고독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도 컵 5가 나왔죠. 컵 5는 감정 교류잖아요. 가족끼리도 너무, 너무 허물없다 보면 말도 함부로 할 수 있고 상처도 줄 수 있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마음 상할 일이 있을까, 내가 말 조심하고 좀 조심해 보시는 날로 감정에 상할 수 있으니까, 그 연애운에서도 좀 말다툼해서 서로 마음 상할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5가 나와서 컵5에 이거는 감정이잖아. 이 감정을 어떻게 내가 말조심도 하고 남의 좀 그냥 지나가는 말 한 것도 내가 괜히 좀 마음이 빈정이 상할 수 있지만 또 예사로 한 걸 수도 있어요. 오늘은 나의 마음을 잘 달래고 멘탈이 강한 날로 보내보십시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완즈왕이 나왔죠. 완즈왕. 완즈왕 굉장히 멋있죠. 움직이는 왕이죠. 가족끼리도 열정적으로 지시하고 이런 누가 이렇게 합시다 하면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선두지휘자로 이렇게 직장 생활에서도 먼저 솔선수범을 보이고, 사업에서도 어떤 선두지휘를 해서 이렇게 열정적인 날로 보낼 수 있고, 연애운에서는 두말할 거 없죠. 내가 이제 선두지휘로 이제 저기 하는 거죠. 앞장서서 하는 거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아니 완즈왕이 나와서 완즈왕의 역마 이동, 바쁘게 보낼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컵 에이스가 나왔죠. 컵 에이스는 서로 우리가 가족끼리도 우리 마음을 서로 소소한 행복을 느끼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정화, 힐링, 사랑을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컵 에이스니까 서로 감정을 교류받고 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호기심 많고 소소하게 이제 블링 블링하고 썸 타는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에이스가 나와서 컵의 사랑, 힐링, 정화, 컵에 어떤 것을 담느냐에 따라서 컵은 내 마음 이렇게 마음적으로 오늘은 정말 힐링하는 날로 한번 보내보십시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펜타클 왕이 나왔죠. 뭐니 뭐니 해도 돈 드는 사람이 최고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펜타클 왕처럼 현실적으로 정말 편안한 날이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런 현실적으로 돈을 가진 왕이니까 얼마나 군림하겠어요. 약간 내가 이렇게 군림할 수도 있고 내가 군림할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현실적으로 내가 남들한테 이렇게 목에 힘을 주고 권위를 부리는 날이 아닐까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펜타클 왕은 먼저 돈이 있으니까 이제 나를 따르려 하지만 이제 힘든 시국에는 좀 베푸시는 걸로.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왕이 나와서 펜타클 왕의 권력과 이런 돈의 이런 거 있지만 좀 여유 있다면 좀 사소한 돈 1,000원이라도 베푸시는 날로 한번 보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완즈텐이 나왔죠. 완즈텐은 너무 일이 많은 거예요. 너무 일이 많아서 이거를 완성 단계죠. 가족끼리도 어떤 일단락 마무리를 지어서 너무 힘들게 고생했다 할 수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업무라든가 어떤 일을 다 완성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다 이 여인은 현명하게 다 분산을 했네. 혼자 다 끌어안지 않고 이렇게 분산해서 현명한 날을 보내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너무 무겁지 않게 하나씩 분산해서 이렇게 가는 연애를 할 것 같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즈텐이 나와서 완즈텐에 혼자 끌어안는 책임감, 업무를 다 짊어지고 갔는데 여기 이 카드는 나눠서 하니까 훨씬 이제 부담도 안 되고 한결 가볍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 8이 나왔죠. 소드 8은 가족끼리도 어떤 게 꽂혀서 너무 못 벗어나는 거예요. 사소한 거예요. 스트레스 받고 못 벗어나고 갇혀 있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그 업무가 이거는 완벽해야 돼 막 이런 거 가지고 너무 예민하게 있는 거고, 사업에서도 이 사업은 성공해야 돼 너무 꽂혀 있으면 그럴 수 있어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연애운에서는 그 이성이 마음에 들면 너무 꽂혀가지고 그 이성한테 못 벗어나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팔이 나왔지만 너무 스트레스랑 그 한 가지 일에 너무 골똘하고 하면은 안 돼요. 이거는 내가 훌훌 털고 가볍게 너무 예민하지 않게 그런 날로 봐드릴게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 여왕이 나왔죠. 소드 여왕은 아우 저기 명확한 거죠. 가족끼리도 어떤 냉철하게 정리할 게 있지 않나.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정리하고 맺고 끊고 오늘은 단호박이에요. 이 여왕은. 그리고 연애운에서도 호락호락하지 않죠. 연애운은 또 외로울 수 있어요. 보통 싱글이 많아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여왕이 나와서 소드 여왕에 명료하고 정리하고 끊어내고 어떤 정리하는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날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의 운세 이렇게 봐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멋진 하루 되세요.